아니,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광고 저기 먼저 하시죠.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목사님 지금 처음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기고 나서 우리하고 해야 돼요. 예, 예.
아니요, 저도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요. 여기서 지면, 예.
저도 해고 이기도 해놓은 거야. 일단 한번 해놓은 거야.
그래, 그래.
다 1승 1패가 될 수도 있어.
그래, 그러면 이제 골 몇 골 넣느냐는 이제 그걸로 하는 거야.
그거를 감독관한테 얘기를 해야지.
자, 각오 한마디, 골키퍼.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그래야지. 자, 이제 마지막 심지어 각오 한마디.
마지막 아니요. 한 번 더 해야
이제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이길 겁니다.
예. 우리 사모님은 그냥 편안하게만 하면 돼. 부담 갖지 말고.
기대하십시오.
아, 할렐루야.
각오 못 하겠어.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냥 지면 어때요? 이기면 어떻고. 아유, 이기면 좋고 지면 좋지 뭐.
지면 좋죠.
날씨 참 좋네.
어제보다 좀 춥다 그러던데. 쟤 왜 저래? 다 와가지고 방해를 하는 거야, 게임을. 이제 여기서 이제 1승 1, 1, 1. 자.
화이팅!
그래. 이제 나와서 차야지, 나와서 차야지. 계속 맞고 싶은가 봐. 자, 이제 멋지게. 자, 이제 시작을 멋있게. 나오시고.
왜 이리 살짝 가운데로 와?
<laughs> 기가 막혔어, 기가 막혔어. 잘했어, 잘했어.
집사님, 이 집사님.
아이고, 이건 저
아이고, 아깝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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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라인아, 라인, 라인. 끝났어, 끝났어. 어때? 아, 오늘 골키퍼 멋지다. 여기서 이기면 2등이야. 여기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제 2등 요 팀 하고.
여기서 이기면 2등이야. 여기서 이기면 2등이야, 2등.
자, 바로 뒤쪽.
자, 지금 이제 마지막 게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근데 보세요. 세게 차도 몸으로 가면 다 막는 거야. 차를 안 들어가도 아까 사모님처럼 그 구석으로 막아도 되니까. 오케이?
그래, 그래. 어차피.
저 사모님은 아까 가운데란 거 다 잡더라고. 예.
국민일보에 났어.
자, 여기서 이기면 2등입니다, 2등.
자, 우리.
야, 자, 화이팅!
자, 목사 화이팅 한번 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화이팅 한번 하자. 내가 강복하면은 화이팅 하는 거예요. 손을 올리면서.
빨리 하래, 빨리.
강복!
에이!
자, 선공, 선공. 먼저 차는 거야, 먼저.
강을 먼저 차.
아, 화이팅!
자, 수경, 일로 오세요, 수경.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그렇지!
자, 차야지, 차야지, 차야지. 자, 이전이 치열합니다. 치열해. 여기, 여기, 여기.
많이 움직이지 마, 많이 움직이지 마.
자, 이전이 치열합니다. 지금 아주. 자, 돼.
그렇지!
아유.
자, 다 막으면 돼, 다 막으면 돼.
그래, 그래, 그래. 하나만 더, 자. 저, 라인, 라인, 라인. 예. 줄, 금 밟아야죠, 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강부 괜찮아요, 강부 괜찮아요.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자, 자, 자.
예. 가운데, 가운데, 그대로 있어. 그냥, 목사님 그냥 저주, 아, 이렇게 저질라고. 어? 아, 정말로.
자, 이제 하나 무조건 막아야 돼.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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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우리는.
자, 시작이야, 이제.
이제 우리는 이제 시작이야, 이제. 자, 부담을.
우리의 에이스, 청산.
그래.
우리를 도와주시더라고.
나이스! 자, 추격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추격의 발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od shot. 자, 우리 천천히, 천천히.
자, 사모님, 거의 천천히. 그 자리, 그 자리, 그 자리, 그 자리.
잠깐, 잠깐, 잠깐.
원래 그렇게 서면 안 돼요. 바로 그냥 해야 돼요. 자꾸 옆에서 이렇게 자꾸 말씀하시니까 부담스럽죠.
자, 마지막에, 마지막.
사모님, 그 자리, 그 자리.
나이스! 아유, 엄청 부담스럽다.
자, 2대2.
자, 마지막 이제.
단판 승부입니다, 이렇게.
자, 돼.
그렇지! 그렇지!
자, 사모님. 바로, 바로, 바로.
자, 이제 마지막 운명의 한 골. 앞으로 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아이, 그거 잡았는데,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3등입니다. 3등. 우리 강북로의 PK 3등.
우승하자. 늙어서 한 살 더 먹고 우승.
다 올해 모이래, 모이래, 모이래.
선수들 오세요.
자, 3등입니다. 3등.
아, 잘하셨어.
아, 첫 번째 사원이 너무 잘 쳤어.
아.